요즘 산에서 잣이나 솔방울, 도토리 같은 나무 열매 구경하기가 참 힘듭니다. 급속도로 열매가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다간 야생동물들 겨우살이 할 열매마저 모두 사라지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는데요. 김승환, 전동혁 두 기자가 그 실태와 이유를 취재했습니다.
우리 동요에 다람쥐가 도토리 점심 가지고 소풍을 간다는 가사가 있는데요. 그렇게 흔하던 도토리가 이제 가물에 콩나듯 합니다. 이 잣이나 솔방울도 급감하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전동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경기도 가평의 울창한 잣나무 숲. 건물 5층 높이의 잣나무 꼭대기에 올라가 위태롭게 잣을 땁니다. 긴 장대로 쳐보지만 떨어지는 잣송이는 거의 없습니다.
지금 가지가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밖에 안 달렸잖아요. 그죠?
그나마 수확한 잣송이도 대부분 썩었거나 채 자라지 않은 쭉정입니다.
이거는 썩었잖아요. 네. 그죠? 이거는 상품 값어치가 없는 거예요.
수확이 작년과 비교가 안 될 정도입니다.
작년에는 땀이 한 200가마 정도 땄었는데, 예, 올해는 뭐 한 50가마 정도 땄어요.
봄에 이상 좋은 현상이 있었고 비가 자주 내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비가 와버리면 이렇게 가루가 날리질 않고 그냥 흘러내려 버리니까. 예.
소나무 솔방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상적이라면 가지 끝에 솔방울이 달려 있어야 하는데 그런 솔방울은 거의 없고 작년에 열렸다가 까맣게 마른 솔방울만 간간이 눈에 띕니다.
보통 한 둘 내지 세 개씩 이렇게 그 마디 아랫부분에 달리게 돼 있습니다. 원래는 거의 그 달려있는 종자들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참나무가 우거진 유명산 휴양림. 이맘때쯤이면 알찬 도토리가 종종 발길에 채여야 하지만 낙엽 사이를 헤쳐봐도 도토리는 흔적조차 없습니다. 멧돼지의 주 먹거리가 없어진 겁니다.
멧돼지가 굉장히 좋아하는 게 도토리예요. 먹거리가 없어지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인가 쪽이나 아니면은 식물원에 있는 식물의 뿌리나 이런 것들을 캐먹게 되겠죠.
내년에도 사정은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아지지는 않을 거란 전망입니다. MBC 뉴스 전동혁입니다.
이렇게 우리 산에서 나무 열매들이 사라지고 있는 건 이상한 봄 날씨 때문입니다. 지구온난화로 날씨가 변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현상이 심해지면 우리 생태계는 어떻게 될까요? 소나무와 잣나무, 참나무는 대개 4월과 5월 사이에 꽃을 피웁니다. 그리고 살랑살랑 부는 봄바람에 꽃가루가 날려 수정됩니다. 그런데 작년과 올해 봄에는 때 아닌 늦추위가 4월까지 기승을 부려 꽃이 제때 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마치 장마처럼 비가 계속 내렸습니다.
꽃이 늦게 핀 데다 잦은 비로 열매를 맺어야 할 꽃가루가 제대로 날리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소나무, 잣나무 같은 경우에 땅에 떨어져도 발화가 안 되는 그런 그 비립 종자들, 안이 비어있는 종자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례적으로 늦추위가 계속된 건 북극의 온난화 때문입니다. 북극이 따뜻해지면서 데워진 공기가 찬 공기를 밀어내 매서운 한파가 동아시아를 덮쳤습니다. 이 때문에 유라시아 대륙에 많은 눈이 내렸고 봄에도 녹지 않아 늦추위가 심해졌다는 분석입니다. 또 차가운 공기가 따뜻한 남쪽 기류와 한반도 상공에서 충돌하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비도 자주 내렸습니다.
북극이 고온 현상을 유지하는 것은 최근 10년 동안 계속 지속되어 온 경향성이고요. 앞으로도 이 경향성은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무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현상이 반복된다면 생태계에 적지 않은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나무가 번식에 어려움을 겪고 다른 식물들과 경쟁에서 밀려 서식지가 좁아지다 보면 개체수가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시 말하면 생태계가 좀 단순화된다는 거죠. 다양한 수종들이 서로 이렇게 적응하면서 하나의 사이클을 이루고 살아야 되는데.
생태계가 다양해야 병충해가 발생하거나 기후가 갑자기 변할 경우 저항력이 있는 나무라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생태계가 단순해지면 나무가 몰살당하거나 급속히 외래종이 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당국은 열매 없는 나무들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승환입니다.